와.
역시 투하트.
와.
새화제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잘했다. 투하트님 살리는 거. <laughs> 와, 존나 잘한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실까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나아 보이네.
앞에 차. 백집에서 나온다. 한 마리 탄 거. 아, 두 마리 탔다. 한 마리 탔다.
잡을까요?
잡아도 되고. 얘 운전 실수하면 그냥 죽일 수 있을 듯? 얘 긴장해서 운전 실수할 것 같은데?
확인. 긴장하는 것까지 체크.
어. 긴장 확인.
이 새끼 침착하면 돼?
이 새끼 운전 잘하는데? 시프트 안 누르고 것 같은데?
침착한데? 오,
아, 실패. 오케이. 잘 가라. Adiós.
긴장했어. 총 쏴가지고 이제.
머리 안 돼?
쟁골에 차 세웠음. 창고 능선. 친구 세웠어 얘.
여기. 안 좋다.
나 바퀴 나갔어.
하나 기절.
잠깐만 이거.
붙여보든가 붙여보든가 붙여보든가.
할까요? 붙임.
태워, 태워, 태워. 고.
바로 리바 중.
우리 뒤에 세웠다.
뭐야?
머리 한 대. 개피 개피. 둘 다 개피야. 진짜 둘 다 개피야.
야, 뒷각 조심해, 번지.
아, 폭 길게 갔다. 폭 길게 갔어.
뺐어.
브리핑 해줘, 브리핑 해줘.
차 타고 뺐어. 차 타고 뺐어.
어딘지 몰라.
걔 둘 다 개피인데. 걔 둘 다 개피인데.
차 타고 도망갔어. 우리 이제 갈게 가죠?
야, 브리핑을 왜 안 해줘?
좀 아쉬운데? 이거 라벤 올려야 될 듯? 저희?
어. 어, 야, 아, 씨발, 차 꼈는데?
사소리.
이번에서 차 소리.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앞에 차 간다. 여기 핑. 3, 2번 2번. 올린다.
2번 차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2번.
차 두 개 올렸어.
봐줘야 돼.
못
내가 봐줄게, 세워서.
하나 기절.
알았어. 차로 붙일까, 그냥?
온다.
알맹이 좀 많던데?
많아, 많아, 이모.
왼쪽 강 먹어줄게요.
둘 다 있어, 둘 다.
확실, 확실.
그쪽으로 벌리는 것보다 안쪽으로 먹어준 게 나을 것 같은데? 라벤 안쪽으로.
좀.
제가 안쪽으로 먹어.
하나 살짝 푸시 가는 모션?
둘. 둘 보여?
여기도 사람 있으니까 조심.
3번 핑에 있어.
가방.
계속 감는데? 그쪽으로? 계속 감는 중이야 그거. 이렇게 외포로.
차 탔다.
매달리는 건 안 보임. 집 쪽에 있다, 집 쪽에.
집으로 내려왔어. 사운드. 그죠? 얘네 둘이었나? 둘이었으면 하나 집인데.
셋 정도?
길리 잡았어요, 길리?
길리 잡았어, 길리.
일단 2명 이상이었어, 확실히.
지금 타고 있다.
이거 저희 쪽 초록선 써야 될 듯?
못 올라올걸?
아까 올라왔었어.
성당도 사람 있고. 저희 외포 써야 될 듯? 저거 출발할 때 가야 돼 저희.
한번 살려놨어.
아고반 차 다 피해놨.
핑 사람, 핑 사람. 지금 2번 고래 둘.
포탑 돼야 그거?
지금 안 됨? 차 타고 내려가는 중.
악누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몇 년 전 그리핀에 있었던 투하트님이 그립네요.
조심해.
처음 팬가입 해봐요.
연막 오른쪽 끝에.
하나 기다리야. 바위 기다리야.
내 오른쪽, 내 오른쪽.
아, 씨발, 왜 이렇게 잘 쏴? 천천히 하셈, 나 원따.
아, 네, 오른쪽.
어.
좀 아쉬운데?
지금 둘 기절인데.
내 발 앞에, 능선.
연막 쳐주면 3. 연막 쳐주실?
에이, 기절, 기절.
뭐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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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다려봐. 나 살짝 그치.
이거 여기서 쏜다. 나 말고 투하트님 먼저 하는 게 나아. 자리가.
그냥 이렇게 차 세우면 돼. 임마 피셔야 될 듯?
나 여기서 맞았어.
그거, 야마님 좀 힘들 수도 있어.
온다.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아, 푸시. 여기, 이쪽.
나 못 살려. 앞에 폭 계속 넣고 있어.
3번, 3번 둘, 3번 둘, 3번 둘.
나 못 살려.
아,
둘 푸시. 하나 왼쪽 기절. 찍으러 온다, 위.
앞에! 하나 기절이다.
머리 맞았어. 머리 맞았어.
폭 하나 더 난다.
왼쪽. 바로 정면 붙어 있어요.
아, 하긴 어딘지 봤다. 얘 맞는데.
일각 푸시 가실?
네. 저부터 갈게요. 하나 핑.
하나 더 있어, 왼쪽 끝에.
딴 팀 왔다, 핑에.
확인, 확인.
맞는다.
자, 피점.
뒤 올라왔다. 나 안 될 듯.
옮겼는데? 나이스. 머리 맞았다.
얘 팀 어디 갔지?
이 파인애플 뒤에 연막 3개 정도 있음.
아, 아야.
쟤 맞는다.
많다, 많다.
오른쪽 사운드 D D D.
딱 붙어 있었네.
연막 안에 사람 보였다.
어, 짜스.
문 둘이다.
이거 2대1 대1. 방 안에가 풀악제예요.
연막 안에 뛰었고.
2대1.
2대1.
이겼다. 와, 와,
와.
와, 진짜 미쳤다.
와, 씨.
와.
사람인가 이게?
와, 잘한다.
와, 진짜 미쳤다.
제제.
존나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피지컬 미쳤다 진짜.
와.
와,
즈님
와.
좆된다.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와.
와, 미쳤다 씨발.
존나 잘한다. 와.
아, 힘드네.
와.
역시 투하트.
와.
새우아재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잘했다.
와, 미쳤다.
투하트님 살리는 거. <laughs> 와, 존나 잘한다.